십 분만 공부해야지 하고 공부하잖아요. 완전히 달라져요. 아니, 게으름하고 실패 이게 어떻게 같아요? 차원을 달리하는 얘기입니다. 공부는 어떤 의미에서는 용기예요. 마법 같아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아, 우선 십 분을 공부하라고 하는 이유는 공부에 일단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시작 자체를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그래요. 근데요, 이거 엄청 신기한데 나는 십 분 이상은 절대로 공부하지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십 분 공부를 시도하시지 않습니까? 상대적으로 퍽 하고 공부를 시작하는데 큰 도움이 돼요. 심지어는 이것도 처음에 안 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요. 일단 두세 번 성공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십 분 공부를 지속하는 건 가능해집니다. 제가 십 분 공부라고 얘기하는 거는 단계가 있어요. 처음에 십 분 공부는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세 번만 십 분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몸에 붙지 않습니까? 그러면 십 분 공부를 더 많은 횟수로 할 수 있고요. 그것이 습관으로 붙으면 여러분들이 공부에 들어가는 용기를 좀 더 쉽게 낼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십 분 공부하면 그거 효과 없지 않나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요, 짬시간 공부가 왜 의미가 있냐면 집중력이 엄청 좋아져요. 그러니까 그 십 분 동안은 아주 집중해서 막 서둘러서 그것을 보게 됨으로써 십 분 동안 한 공부가 기억이 훨씬 더 많이 남고요. 자, 십 분 공부하고 텀이 엄청 길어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무의식적으로 내가 잠깐 공부한 것의 맥락을 잊어버릴 수 있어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조금 더 자신이 십 분 동안 봤던 것을 공부하지 않는 순간에 잠시 잠시 생각을 하는 이런 습관이 몸에 붙게 됩니다. 너무 짧아서 공부가 안 되지 않나요? 이거는요, 짬시간 공부를 해보지 않는 분들의 얘기예요. 제가 십 분 공부를 여러분들께 오늘 영상을 통해서 강력하게 권하는 이유는 게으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게으른 사람 너무너무 많거든요. 저도요, 조금 몸이 안 좋거나 뭔가 리듬을 타는 것을 놓쳤을 때 게으름의 세계로 확 빨려들어요. 사실 게으름이 강화되면 이게 depression, 그러니까 무기력증 같은 데로 우리가 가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게으름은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될 나쁜 습관의 일 호 대상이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게으름을 막기 위해서 제가 십 분 공부, 짬시간 공부 이런 것들을 강조하죠. 자, 이 게으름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게으름의 원인이 무엇인가를 생각할 줄 알아야겠죠. 아니, 누가 게을러지고 싶어서 게을러집니까? 그게 원인이 있는데 그 원인을 해결하지 않은 상태에서 게으름이 반복되면 게으름이 습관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원인을 확인하고 원인을 해결하는 행위를 반복적으로 함으로써 게으름의 습관을 몸에서 떼내는 것이 엄청 중요하죠. 자, 원인 세 가지를 볼까요? 첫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내가 게으른 게 두려움 때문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거의 대부분의 근원 원인은 두려움에 있어요. 내가 이것을 해서 성과를 낼 거야 하는 것에 확신이 있으면 두려움이 당연히 없어지죠. 그런데 그 확신이 없어. 모호해. 나는 이걸 잘하지 못할 것이야. 아니, 공부를 한다든지 뭔가 일을 한다든지 하는 것은 자기의 성취를 위해서인데 그 성취가 나에게 주어지지 않을지도 몰라 라는 것이 여러분들 간단하게 생각하지만 엄청 사이즈가 큰 두려움에 해당해요. 얘는 확장되고 확장되면 어디로 간다고요? 내 인생을 실패할 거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요, 게을러지는 것은 그 작은 일 또는 자신의 미래의 인생에 대해서조차 두려움을 갖고 있다는 걸 뜻합니다. 이 두려움을 없애지 않으면요, 우리 게으름 근본에서 치유하는 것이 불가능하죠. 두 번째는요, 두려움의 그것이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작은 성취를 얻어낸 그 기쁨의 경험이 적은 거예요. 이거는 작은 성취 자체를 안 했기 때문은 아닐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작은 성취는 실제로는 하고 있는데 그것을 스스로가 칭찬하거나 아, 이게 되게 의미 있어 라고 의미 부여를 하지 않는 케이스들이 대부분이죠. 뭐 경우에 따라서는 작은 성취 자체를 해본 경험이 없는 분들도 꽤 많이 있긴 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예외적이고 우리 대부분이 작은 성취를 사실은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인식하고 의미 부여를 하고 칭찬하고 이런데 인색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게을러져요. 이것도 결국은 무의식으로 작동을 하는 거죠. 자기가 작은 성취에 대한 기쁨이 없으니까 앞서 얘기한 대로 작은 무엇인가의 실천을 하려고 할 때도 두려움이 작동하고 이제 이렇게 쌍으로 작용을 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그 모든 것의 배경이 되는데요. 우리가 밝은 기운, 그러니까 명랑한 상태, 무엇인가 기분이 엄청 좋아, 이런 상태면 아무래도 두려움이나 무엇인가를 긍정적으로 평가하려고 하는 그런 힘이 작동을 하겠죠. 그러니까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느껴지거나 내가 그것을 성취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아라는 생각이 무의식적으로 자꾸 올라오더라도 밝은 일상의 기운을 우리가 갖고 있으면요, 그것을 뛰어넘기가 되게 쉽습니다. 그런데 평상시에 그 밝음의 기운을 만드는 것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는 사람, 이러면 당연히 두려움도 더 커지고 작은 성취를 스스로 느끼고 긍정하고 이런 힘이 전체적으로 낮아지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악순환 고리를 타면서 우리는 무엇인가를 퍽 하고 일어나서 하고 그것을 한 것에 기뻐하고 이런 생활을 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반복되면 우리는 게을러지는 것이고요. 여러분들 이제 게으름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을 하셨을 겁니다. 얘를 치유해야 되는 거야. 얘를 치유하는 것은 각각이 다 방법이 있긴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죠. 자, 이 세 가지 문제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제가 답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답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두려움 대신 무엇을 장착한다고요? 용기. 사실 이 용기를 갖고 두려움 없이 실천을 쭉 하다가 성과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용기의 수준이 아니라 자기 미래에 대한 확신, 이것 때문에 더 부지런한 사람, 더 성실한 사람이 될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현재 상태에서 출발은 용기예요. 내가 그것이 미래가 불안하거나 그것을 내가 이루어낼 수 있을 거야 라는 확신이 적을 때도 그냥 밀어붙이는 거예요. 용기를 가지고. 이거는 결심이 필요합니다.
자, 두 번째, 성취에 대한 자기 경험이 적은 사람이 문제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이때는요, 과제를 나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그것을 시작할 때 제가 항상 강조하죠. 구상 기록을 하시라고. 그래서 내가 그걸 할 거야. 어, 여기에다 방점을 둬야지. 어, 여기까지 달성하면 나는 요 일을 끝내는 거야. 라고 메모를 해서 명확하게 작은 성취 결과를 상정한 상태에서 그것을 실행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성취의 기쁨을 여러분들이 누적시킬 수 있어요. 이것에 의해서 고칠 수 있고요. 세 번째, 밝은 기운은 다양하게 만들 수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권하는 것은 한 시간 운동이에요. 여러분들 매일 하루에 한 시간 운동하시지 않는 분들이 되게 많죠. 그런데요, 평상시에 밝음의 기운이 높은 사람은 매일 한 시간 운동을 하지 않아도 잘 유지할 수 있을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게으르다고 생각하시는 분, 제일 의지적 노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천할 수 있는 게 운동이에요. 그래서 매일 하루도 빠지지 말고 정말 자기를 고치고 싶다면 토요일, 일요일까지 여러분들 매일 한 시간씩 조금 과격하다고 생각할 정도의 수준으로 몸을 움직여주지 않습니까? 이거 전체적으로 밝음의 기운을 높일 수 있어요. 이 힘에 의해서 여러분들은 용기도 내고 작은 성취를 경험하고 이게 가능해지는 것이죠. 이게 게으름을 고치는 근본입니다. 여러분들 게으르지 않습니까? 실패조차도 못하는 거예요. 자꾸 게으름하고 실패하고를 혼돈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게으름과 실패는 근본적으로 차원을 달리합니다. 우리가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요인을 분석해내고 그것을 스스로 고쳐낼 수 있는 노력을 해서 게으름을 탈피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실패조차 하지 못하는 사람이 될 거예요. 자, 하다가 실패해서 게을러진다고 생각하시는 분, 이거 답 아닙니다. 실패란요, 정말 우리 삶에서 중요해요. 자, 잘 생각해 보자고요. 실패하지 않는 성공이 우리 한 번이라도 있었을까요? 아니요, 없습니다. 자세히 자기를 관찰해 보면 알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시험 공부를 해. 시험 공부를 할 때요, 시험 공부 시작해서 시험 공부 끝날 때까지, 그리고 시험 볼 때까지 쭉 내가 성공해서 그 시험을 잘 본 케이스, 여러분들 지나고 나면 자기가 그렇게 한 줄 착각하죠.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삼십 분 공부를 했는데 삼십 분 되면서 졸음이 와서 실패해요. 한 시간 공부를 했는데 내용이 잘 안 들어와서 실패해요. 무려 세 시간을 공부하고 모의고사를 봐봤어. 팔십 점이 나왔어요. 실패해요. 어떻게 합니까 우리? 이 작은 실패들을 계속 극복해가면서 시험 준비를 완료해서 시험을 봤더니 시험을 잘 본 거잖아요. 자, 실패가 성공의 어머니다. 우리 너무너무나 상투적인 얘기인데 제 얘기를 듣고 어, 정말이네 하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실패는 이렇게 의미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제가 지금 시험 준비해서 설명했던 거랑 똑같은 과정이 계속 진행이 됩니다. 다만 데미지가 엄청 큰 거예요. 사업을 시작했는데 사업 시작한 지 일 년 반 만에 쫄딱 망했어요. 얘는 시험 준비를 하는데 내가 한 시간 반 공부를 했는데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 실패를 경험했어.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자, 시험 준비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마음이 가벼우니까 어, 기억을 해야 되겠네. 어, 김 교수가 얘기하는 메모 공부법을 이번엔 더 철저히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공부를 다시 하지 않습니까? 사업하다가 쫄딱 망하는데 시험 공부를 다시 하듯이 왜 다시 일어나지 않는 거죠? 결국은요, 실패에 대한 태도가 엄청 중요해요. 우리가 성실한 자이다. 다시 말해서 두려움이 너무 많아서 시도도 해보지 않는 게으른 사람이 아닌 경우에 여러분들이 사업하다가 쫄딱 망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성실성을 가지고, 이건 case by case긴 합니다. 시간을 들이면 다시 복구할 수 있는 자기 힘을 길러내게 되고요. 실패 과정에서 얻어진 구, 구체적 교훈, 사실은 그 밑바닥에는 실패한 자기를 보면서 메타인지가 정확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미래 전략을 세워서 다시 일어나는 거. 이게 사실은 인생이죠. 자, 여러분들 게으름과 실패는 완전히 다른 차원이고요. 우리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 정도의 게으르지 않음, 다시 말해서 성실함, 그것에 대한 자기의 믿음, 이것이 있으면 우리 인생 걱정할 거 사실은 없습니다. 내가 자꾸 실패해서 게으름이 오는 것 같아. 이거는 잘못된 인식이라는 거 여러분들 확인해 주시고요. 실패하면 아까 얘기한 두려움을 줄이고 작은 성취에 대한 경험을 갖고 있고 전체적으로 밝음의 기운을 유지하는 사람은 그 실패를 토대로 해서 다시 일어납니다. 따라서 실패가 게으름이 되지는 않는다는 거 여러분들 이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게으름은 게으름 그 자체예요. 사실은 게으름은 두려움이에요. 여러분들 마음을 바꾸시고 연습하시고 작은 성취 계속 얻어내시면서 게으르지 않는 사람 되도록 우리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실패를 통해서 다시 성장하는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자, 공부에 계속 실패하시는 분들, 제가 오늘 십 분 공부법을 설명하기 <laughs> 위해서 게으름이나 실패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하게 됐네요. 자, 사실은 게으름을 극복하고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가려면 연습이 필요해요. 그런데 한 시간 공부를 오전에 두 번 하고 오후에 네 번 하고 이렇게 계획을 했다가 실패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계획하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이것의 반복이면 결국은 우리는 점점 더 두려움이 커지고요. 그것이 우리를 게으름으로 이렇게 몰아내버리거든요. 그걸 막으셔야 되는데요. 기가 막힌 방법이 저는 십 분 공부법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욕심내지 말고 처음에는 무조건 제가 얘기하는 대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정말 게을러. 그런 분은 오늘 제가 얘기한 대로 실행을 해보시라는 얘기죠. 오전에 십 분 한 번, 오후에 십 분 한 번, 저녁에 십 분 한 번, 요렇게만 하시는 거예요. 그 이상 공부하면 절대로 안 돼요. 이거는 <laughs> 약속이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고 십 분을 공부하시지 않습니까? 십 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리고 너무 쉬워. 우선은 그렇게 하셔야 돼요. 아, 교수님, 나머지 시간은 어떻게 하죠? 제가 두 가지만 조금 하지 말라고 권합니다. 하나는 유튜브를 계속 보시는 거예요. 또 하나는 핸드폰을 계속 하시는 겁니다. 얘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점심 식사를 하고 한 시부터 두 시 반까지 한 시간 반 동안 난 집중적으로 유튜브를 볼 거야. 그때만 보세요. 오케이예요, 그건. 그런데 시도 때도 없이 유튜브를 보고 있어. 얘는 안 돼요. 얘는 십 분 공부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루 종일 핸드폰으로 카톡을 하고 정보를 찾아보고 웹툰을 보면서 낄낄거리고 있고, 이거는 십 분 공부 계속 하셔도 아무 의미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핸드폰을 보는 것도 시간을 정해 두시기를 바래요. 예를 들어서 열 시 반부터 열한 시까지 삼십 분은 내가 핸드폰을 할 거야. 응, 한 시간 동안 아유 웹툰도 보고 신나게 즐겁게 핸드폰하고 놀 거야. 오케이예요. 그렇게 하시는 건 오케이인데 무의식적으로 수시로 유튜버 핸드폰의 노예가 돼서는 십 분 공부하셔도 아무 소용 없습니다. 요거 전제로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면 오전, 오후, 저녁 십 분씩만 공부하면 삼십 분인데 나머지 시간은 어떻게 할까요? 네, 운동하시고요. 친구들 만나시고요. 가능하면 좀 밖으로 도시기 바래요. 자, 요렇게 사흘 하시지 않습니까? 십 분 해가지고 내가 도저히 못 견디겠다, 이런 상태가 돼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삼 회는 유지하시는데 이십 분 공부로 바꾸세요. 금방 여러분들 느낌 오시죠? 요거 십 분씩 사흘 해보면 아, 이십 분으로 늘리는 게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확 느낌이 올 겁니다. 이렇게 하면 일주일 갈 거 아니야. 일주일 하셔서 여러분들이 오전에 이십 분, 오후에 이십 분, 저녁에 이십 분 공부할 수 있는 사람이 됐어요. 이미 게으름의 습성은 상당히 몸에서 떨어져 나갑니다. 저는요, 이거를 조금 오래 해주시길 바래요. 자꾸 욕심내서 어, 내가 이 정도 되면 이제 오전에 한 시간, 오후에 한 시간, 저녁에 한 시간 이건 할 수 있겠는데, 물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오히려 더 속도를 늦춰주기를 개인적으로 권해요. 그래서요, 전체적으로 일상이 밝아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계획한 그 시간에 이십 분이건 삼십 분이건 어, 내가 확실히 공부를 할 수 있네, 이게 자신감으로 촥 붙지 않습니까? 그러면 두려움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십 분씩 한 것의 성취, 이십 분씩 한 것의 성취, 이것의 기쁨을 스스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밖으로 돌면서 전체적으로 밝은 기운을 높게 해주셨어요. 자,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비약적으로 계획을 올리셔도 돼요. 만약에 무엇인가 자격증 시험 같은 걸 준비하고 있는 그런 분들이라면 오전에 두 시간, 오후에 세 시간, 저녁에 두 시간 이렇게 타임 계획을 바로 바꾸셔도 그걸 실행할 수 있게 된다니까요. 놀랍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우리는 왜 게으르냐 하면 공부 결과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서 그렇고, 공부를 계획했는데 내가 그걸 지키지 않을 것이라는 두려움이 무의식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십 분 공부를 통해서 그 무의식부터 리셋한 상태에서 자신을 믿고 이제는 부지런한 삶, 성실한 삶을 한번 계획해보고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앞 질문에서 제가 거의 <laughs> 지금 답변을 해버리긴 했는데요. 느낌이 아, 이제는 나는 게으름의 습관은 상당히 많이 떨쳐낸 것 같아. 이제는 무엇인가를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디테일 계획이에요. 왜냐하면 이제는 계획을 세우면 그것을 실행할 수 있는 자기라는 그런 확신이 든 데다가 계획해가지고 그걸 완료한 상태에서 내가 기쁨을 누려봐야지 이런 욕망까지 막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아주 중요한 것은 계획을요. 예를 들어서 시험 공부를 해. 그러면 아, 오전에는 행정법 해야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 오전에는 행정법의 총론 부분이 뭐 제가 이거 정확하게는 <laughs> 모릅니다만 예를 들어서 일곱 개 조문으로 돼 있어. 요거를 한 시간 동안 마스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행정법의 일 장 총론 다음 이 장 부분의 반 정도를 오전 내내 마스터를 할까, 이렇게 아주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시고요. 거기에다가 마스터를 한 다음에 내가 머리로 조문의 제목과 내용을 쭉 그려볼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아, 이거 내가 공부 다 한 거야 라고 생각할 거야 라고 자기의 구체적인 시간 단위별로 과제 설정한 것에 결과물, 자기가 거기까지 도달하면 나는 성과를 이루어낸 거야 라는, 요게 이제 경영학에서는 케이피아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키가 되는 퍼포먼스, 성과의 지표에 해당 인디케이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이제는 조밀하게 짜서 그것을 실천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성취 능력은 가속화되면서요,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줄이고 실천력을 배가할 수 있어요. 이건 이제 굉장히 높은 수준을 제가 얘기한 겁니다. 일단은 십 분 공부에서부터 시작하셔서 장기적으로는 제가 마지막에 말씀드린 이런 정도 수준까지 도달하도록 자기를 훈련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각박하게 사는 것 같아요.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계획 안에 리듬감, 쉼이라든지 그 다음에 오후 시간에 경우에 따라서는 두세 시간 야외에 가서 실컷 놀 수도 있거든요. 이걸 계획 안에 포함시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사실은 여유로운데 자기가 자신을 주관해 가면서 게으르지 않게 성실하게 그렇게 살아가시는 방법을 제가 권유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